안녕하세요, 중고대학부 친구들. 3월도 이제 거의 절반 가까이가 지나갔네요. 잘들 지내고 계신가요? 예전에는 여러분들 얼굴을 보면서 강론을 했었는데 새삼 또 이제 그때가 그리워지네요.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죠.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다라는 그 말씀. 비록 저희가 얼굴 마주하면서 모인 모습은 아니지만 그 예수의 영이 비록 떨어져 있지만 여러분들과 저를 사랑의 끈으로, 말씀의 끈으로 함께 묶어주시기를 기도하면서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부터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는 좀 저희가 봤었고, 민수기랑 신명기도 이제 여름 성경학교나 여러 특강 등을 통해서 공부한 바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여호수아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을 몇 분이 주셔서 여호수아부터 한번 차근차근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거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까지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거죠. 1절 볼게요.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전임자의 무게가 클수록 후임자는 큰 부담을 안게 되죠. 징기스칸의 후계자였던 오고타이도 그러한 부담감, 아버지의 존재가 거대한 산의 중압감이었을 테고, 이제 야율초제라는 재상에게 개혁안을 물어보게 돼요. 그런데 야율초제가 했던 대답은 하나의 이로움을 일으키는 것보다는 하나의 해로움을 제거하는 것이 낫다. 흥일리는 불약제일해라. 무슨 말이냐면 무언가 새로운 장점으로 튀려하기보다는 기존의 틀을 유지하면서 단점을 제거하는 것이 낫다. 현명하고 온건했던 오고타이는 야율초제의 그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를 중용해서 정복지에 안정적으로 정착하는 체제 발전의 기초를 이룩하게 되죠. 아마 여호수아도 굉장히 모세라는 이 존재가 참 감사한 존재지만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모세가 누구였어요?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하셨던, 그 후에 다시는 그와 같은 선지자가 없었다라고 했던 출애굽의 지도자였죠. 지금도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중에 아말렉과의 르비딤 전투, 출애굽기 17장에 나오는 거기서 이제 야전사령관으로 여호수아가 처음 등장하면서 이제 모세의 후계자로서 여러 수업들을 거치지만 그에게도 이제 거대한 산 같은 존재였던 모세. 그 스승의 죽음 이후에 본인이 새로이 외롭게 이제 홀로 그 지도자의 부담을 안고 출발해야 하는 그 상황은 여호수아에게도 굉장한 두려움으로 다가왔을 것이다. 그 두려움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격려하시고 위로하시죠. 3절 읽겠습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부터 큰 강 곧 유브라데 강까지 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이제 지중해 쪽을 말하는 거죠. 요단 동편 정복 때 바산왕 옥을 완료형으로 모세에게 붙였다 라고 하신 그 민수기 21장의 내용처럼 여호수아에게도 너희 밟는 그 땅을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라는 완료형으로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미 주었다. 그러니까 내가 앞서 행하니 나를 믿고 걸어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만한 위로가 없는 거죠. 그가 앞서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 손자가 이야기했던 선승구전, 이겨놓고 싸운다 라는 이제 이런 불완전한 인간의 말이 아니라 전능자의 확실한 약속에 힘이 났을 거예요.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 여호수아도 두려웠을 겁니다. 그게 인간이죠. 성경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하나님의 명령 기억하시죠? 뭐였죠? 두려워하지 말라. 라는 그 말은 역설적으로 말하자면 인간은 그렇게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확신하면서도 한편으로는 두려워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의 솔직한 우리 자신에 대한 고백이라는 거죠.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이나 오늘의 우리나 너무나 쉽게 여호와 행하신 일들을 잊어버리죠. 욥기에서 배운 그분의 전능하심을 너무 쉽게 우리는 의심합니다. 좋은 아버지처럼 때로는 훈계하시고 채찍질하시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부족한 저희를 결국 오래 참는 사랑으로 우리를 인격적으로 설득하시면서 기다리시면서 가르치시는 거죠. 나약한 우리에게 용기를 더하십니다. 그 사랑장으로 유명한 고린도 전서 13장, 사랑은 오래 참고부터 참음으로 끝나는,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딘다라는 건 우리가 하는 사랑이 아닌 거죠. 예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들어와서 우리가 그 사랑에 감동하게 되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우리도 그분을 조금씩 따라가는 거지. 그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역사할 때 우리는 용기와 담대함을 얻는다라는 것.
5절 같이 보죠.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보통 여호수아 하면 많이 이제 떠오르는 키워드가 뭐 승리, 뭐 실행, 리더십 이런 단어들이지만 실상 여호수아는 아까 그 오고타이의 경우처럼 기존의 체제, 다시 말해서 스승의 당부와 가르침을 그리고 하나님의 땅 언약을 철저히 믿고 따라갔던 순종의 인물이었어요. 그 허락하신 새 땅에라는 찬송가가 있거든요. 여호수아 본받아 앞으로 가세 하는, 거기서 우리가 여호수아의 되새길 점은 인간적인 리더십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전적으로 믿고 신뢰하고 따랐던 순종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보통 믿음이라고 이야기를 할 때 우리 예전에 chant에서 배웠던 기억하시나요? 히브리서 11장 1절? 그 내가 너와 함께 있어. 아, 그건 참 <laughs> 창세기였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고 하는 그 믿음이라는 것, 바라는 것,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는 말. 그 믿음이라는 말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그 뒤에 바로 나오는 말이 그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안다. 천지창조 그 상황에서 누가 그걸 봤나요? 어떤 이론으로, 어떤 과학으로 그걸 증명할 수 있죠? 증명 못하는 거죠. 근데 그걸 믿음으로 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지구가 태양 주위를 자동차가 보통 100km쯤으로 달리죠. 그 1080배의 속도로 공전을 합니다, 지구가. 그럼 제가 이렇게 앉아있을 수 없겠죠. 근데 저는 앉아있죠. 약 1억 5천만 킬로미터를 지구가 정확한 그 거리로 태양 주위를 돌죠. 조금만 가까이 가도 불바다가 되고 조금만 멀어져도 얼음덩어리가 될 그 상황을 그는 북편 하늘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공간에 다시며, 이 상황을 어떤 사람들은 아, 이거야말로 기적이구나 라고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럴 수 있는 거지 뭐 라고 대수롭지 않게 받아들이죠. 똑같은 하나의 현상을 놓고 어떤 사람은 기적으로, 어떤 사람은 그럴 수 있는 것으로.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로서의 믿음을 가진 자와 갖지 못한 자의 차이인 거죠.
요단 동편 정복과 호렙산 언약의 재교육이 이루어진 뒤에 이제 스승은 떠나고 드디어 요단강 서쪽 곧 약속의 땅 가나안 진입의 사명이 여호수아 어깨에 걸쳐집니다. 이제 홀로 서야 하는 지도자로서 무거운 부담감이었을 그를 하나님은 약속, 약속, 약속으로 용기를 불어넣어 주시죠. 이제 여호수아와 신명기가 접속사로 연결이 되죠. 거슬러 올라가서 신명기에서도 강조된 용기를 주시는 구구절절의 말씀들, 내가 떠나지 않으마, 버리지 않으마, 마음을 강하게 하거라, 담대히 하거라, 두려워하지 마라, 놀라지 마라. 어느 길이든지 내가 너랑 함께하마. 약속은 그대로 이어집니다. 약속으로 하나님은 여호수아를 위로하시죠. 믿음이라는 것, 되어진 것들을 보고 되어질 것을 바라보는 거죠. 믿음이라는 것은. 7절 읽겠습니다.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까 제가 그 히브리서 11장 1절을 잘못 <laughs> 암송했던 우리 기억하고 있는 구절 있죠? 너무나 잘 기억하고 있는 구절. 가장 먼저 chant로 했던 구절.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들을, 약속한 것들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결코 떠나지 아니하리라. 한마디로 줄이면 뭐예요? 동행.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것. 믿으세요? 그만큼 성경을 많이 보셔야죠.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제가 마무리 멘트로 올린 말씀 기억하시나요? 욥기 23장 10절. 내가 나의 길 오직 그가 아시나니, 내가 아니라 그가 아시나니 나를 단련하신 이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시편 139편 제일 초반부 말씀 기억하시죠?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감찰하셨고 나를 아셨나이다. 역시 똑같은 완료형. 그 말씀처럼 하나님은 이미 우리가 모든 가게 될 길을 알고 계시죠. 우리가 하나님 손 안에 있는 것, 그것을 아는 것이 최고의 평안과 위로라고 했어요. 하나님의 길에 우연은 없다라는 그 얘기 말씀드렸었고, 하지만 우리는 계속 끊임없이 의심하며 불안해하죠. 누구도 예외는 없기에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도 똑같이 1장 8절에 나와 있는 말처럼 왜 우리가 계속 말씀을 공부해야 하느냐?
우리는 자꾸 잊어버리기 때문에, 알면서도 불안해하기 때문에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여 지키라 하신 거죠. 혹자는 그 강하게 하라는 말이 굉장히 부담처럼 다가오실 수도 있겠어요. 하지만 이 강하게 하라라는 말의 원뜻은, 하자크란 말은 밀착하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마치 포도나무 가지가 원 포도나무에 잘 붙어있기만 하면, 곧 밀착하기만 하면 열매라는 것은 언젠간 반드시 맺힌다라는 그 요한복음의 내용과 같은 맥락의 말씀인 거죠. 엄마 뱃속 양수에서 헤엄치다가 태어난 아기가 젖과 밥으로 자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이제 육적인 탄생이 아니라 영적인 탄생, 성령으로 다시 태어난 거듭난 성도는 반드시 신령한 양식인 성경 말씀을 먹어야만, 똑같은 원리죠. 먹어야만 행복하게 성장합니다. 아, 나 밥 먹기 싫어! 라고 이렇게 고집부리는 아이, 달콤한 군것질만 찾죠. 자식이면 변함이 없죠. 하지만 나약해지고 불행해지는 거죠. 아우, 성경 읽기 싫어요. 아, 기도하기 싫어요. 라고 하게 되면 성도가 계속 뺀질거리며 달달한 세상 즐거움만 찾아요. 자녀임에는 변함이 없겠지만 참된 행복과 성장은 없는 거죠. 반전 있는 드라마 참 좋아하시죠? 보는 사람이야 참 재밌겠지만 그런 삶을 드라마가 아니라 실제로 살아내는 사람은 얼마나 괴롭겠어요. 고통이 행복으로 반전되기 전까지는 참 괴롭겠죠. 그러나 우주 대서사시의 작가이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고통 가운데 일반적으로는 우리 자녀들을 더 강하게 성장시키십니다. 누가 이렇게 반문할 수 있겠나요? 하나님, 저는요 고통 없이 성장할 수 있으니까 저한테 고통 따윈 주지 마세요 라고. 예외 없이, 예외 없이 고통 속에 성장했고 형통 속에 타락했던 게 교회사의 일관된 원칙이죠. 하물며 세상에서조차 그런 얘기를 하죠. 하나의 고통과 하나의 즐거움을 서로 연마한 끝에 이룩한 행복이라야 그 행복이 비로소 오래가는 것이다. 즐거움과 고통 함께 연마해야 그 행복이 비로소 오래가는 것이다. 한참 전에 어떤 개그맨이 아이고 의미 없다를 유행시켰었죠. 두려운 상황이 아니면 두려운 상황을 우리가 직면하지 않은 상태라면 용기를 주는 위로의 말, 권고의 말 큰 의미가 없죠. 괜찮지 않은 상황에서라야 괜찮아라는 위로가 의미가 있는 거겠죠. 제가 죄인입니다라는 고백이 없으면 은혜의 용서는 큰 의미가 없는 거죠. 고통이 없으면, 고통 자체는 즐거운 것이 아니지만 고통이 없으면 우리가 매일 누리는 평범한 일상의 행복이 큰 의미가 없는 거죠. 제가 지금 여러분들과 떨어져서 말씀을 전하고 듣는 이 상황이 결코 바람직한 상황은 아니지만 이런 상황을 겪어야 아, 내가 한 명 한 명의 고마운 반응들을 살피면서 가끔씩은 그리워져요. 제 강론 시간에 장난치던 친구들, 그게 참 감사한, 그것까지도 감사한 반응이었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주님의 별은요, 대낮에는 보이지 않죠. 밤이 돼야 주님의 별이 우리 눈에 보이게 되는 거죠. 주님의 별빛은요, 캄캄한 밤일수록 더 밝게 빛나게 되는 거죠. 혹시라도 지금 인생에 아, 정말 난 끝까지 왔어 라는 생각을 하는 분이 계신다면 그때쯤이 주신 고난의 끝일 수 있다. 새로운 형통의 시작일 수 있다라는 생각. 마치 가장 어두운 새벽 직전에 예수님께서 언제 오셨죠? 말라기의 예언이 끝나고 이젠 선지자의 예언도 없어졌어요. 로마의 정치적인 탄압, 그리고 그리스의 어떤 사상적인 그런 인본주의적인 침투들이 극에 달했을 때, 어두움이 가장 극에 달했을 때 예수님이 이 땅의 빛으로 오신 것처럼 우리 삶의 고난이 가장 극에 달했을 때 하나님 감당할 수 없는 시험 같은데요 라고 포기하고 싶어질 때, 나는 끝이라고 생각할 때, 그때에 하나님이 고난의 끝과 새로운 형통의 시작을 주실 수도 있다라는 거죠. 화이팅 합시다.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의 고독한 두려움이었기에 여호수아는 하나님과 밀착하는 강한 지도자가 될 수 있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큰 두려움일수록요, 큰 고통일수록 그리스도인은 더 강해집니다. 그리고 더 성장합니다. 이게 복음의 역설인 거죠. 참된 복음은 형통도 그리고 고난도 똑같은 주의 사랑임을 선포합니다. 누가 우리를 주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핍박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랴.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 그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일에, 형통과 고난 가운데 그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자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그 승리의 삶을 살았던, 이전 강론에서도 제가 가끔 소개했던 분이었죠. 그 불의의 사고로 병상에 누웠던 엘리자 에드먼즈 히윗 여사. 정말 학생 하나를 선도해 보고자 했는데 그 학생이 내리친 이제 흉기에 등을 맞고 7년 가까이를 병상에 누워 계셨던, 하루는 실의에 빠진 그녀 앞에 어떤 흑인 청소부께서 이제 찬송가를 흥얼거리시더라는 거죠. 사람이 이제 극한까지 가니까 그 찬송가 소리가 이제 짜증으로 들렸던 거예요. 이런 말이 튀어나왔던 거죠. 청소부 주제에 뭐가 그렇게 좋다고 흥얼거리냐고. 그때 그 흑인 청소부 여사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다라고 하죠. 내 모든 사정과 형편이 찬송으로 바뀔 수 있는 힘을 주셨기 때문에 즐거울 수밖에요. 그 말에 큰 깨달음을 얻은 히윗 여사는 나중에 이제 그 찬송가를 쓰게 되신 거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 있으랴. 그 찬송가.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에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우리 상황이 때로는 두렵고 때로는 한숨이 나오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반드시 주께서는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모든 회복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에서도 일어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오늘 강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형통 가운데에서도 찬양하게 하시고 고난 가운데에서도 찬양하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별이 어두운 우물 가운데에서 더욱 밝게 빛나듯 저희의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섭리 가운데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알지 못하는 고통으로 힘들어하는 형제자매들 하나님 일일이 위로하여 주시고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하신 때에 아름답게 회복하시며 그때까지 그들이 잘 견딜 수 있도록 그 마음 주님의 손길로 따뜻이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말씀을 통해서 저희 비록 떨어져 있지만 하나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의 역사로, 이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가 비록 하루하루 다른 사람이 보기에는 약자처럼 살아갈지라도 강한 자로 설 수 있음을 아버지 하나님 믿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 아버지 하나님을 때마다 기억하게 하시며 그리스도 예수의 공로에 힘입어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죄인 공로 없사오나 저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